자, 오늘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하고자 멀리서 온 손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LCS에서 온 그대 두 명의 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데뷔 제닉스 스톰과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에서 활동 후 해외로 진출, 팀 임펄스, 엔알지, 클라우드나인을 거쳐 현재 팀 리퀴드에서 활동 중입니다. 우승 경험만 총 십 회, 대한민국 일 세대 롤게이머로서 한국인의 강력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Impact 정언영 선수입니다. 이천십사 년 데뷔 큐빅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 디그니타와 젠지 스포츠를 거쳐 현재 팀 리퀴드에서 활동 중입니다. 원딜러에서 서포터로 포지션 변경 후 더 잘 나가는 선수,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국가대표 코어장전 조용인 선수입니다. 어, 두 선수가 이제 해외 리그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 계기가 무엇인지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엘씨케이에서도 확실히 러브콜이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가신 이유가 뭘까요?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젠지 삼성에서 좀 오래 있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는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제가 이제 은퇴하기 전에 최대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고 새로운 거를 좀 느끼고 싶고 새로운 걸 좀 배우고 싶고 그런 의미에서 도전했던 것 같아요.
음.
새로운 도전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도전하는 걸 많이 좋아해요.
음.
왜냐면 프로게이머 시작한 것도 그 고등학교를 자퇴를 하냐 마냐 선택했어야 됐는데 망설임 없이 자퇴하겠다 그냥 했거든요.
어.
왜냐면 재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평범하게 살기 싫어가지고 했었는데 미국 가게 된 계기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어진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갔을 때 느꼈던 게 다 그래도 잘 들리는 거예요.
오.
저번에 갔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들리는데 더블리프트 선수가 말이 너무 빨라서 <laughs> 다른 선수들이 얘기하는 거는 아 알겠어 알겠어 하는데 더블리프트가 말하는 거는 뭐라고?
아, 어, 어. 네. 아.
<laughs>
<laughs> 아, 근데 제일 잘 맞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전지훈련처럼 처음에 갔다가 돌아온 다음에 아 이거는 더블리프트의 fanboy가 돼야겠다 해서 유- 유튜브 티에스엠 레전드라든지 그 더블리프트 나오는 다큐멘터리라든지 유튜브 영상들 보면서 그거 적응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어, 야스오로 변신한 이유가 뭔가요?
야수를 생각해서 한 거 아니고요. 그냥 머리를 길러보고 싶었어요. 제가 원했던 건 약간 이 정도였는데 가는 게 오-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묻고 다녔는데 팀원들이 너 스폰지밥 그 뭐야 파인애플 집 같다고 하고 놀림을 당, 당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엘씨케이와 엘씨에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환경, 분위기, 엘씨에스가 성적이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상적인 팀이에요. 이상적인 곳, 저녁이 있는 삶이고 주기적으로 쉬는 날도 있고 좀 더 체계화가 좀 잘 되어 있는 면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해서 성적이 잘 나올 수 있으면 가장 이상적인 구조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치.
엘씨에스랑 엘씨케이 다른 거는 뭐 단판제랑 삼판 이선이겠죠. 엘씨에스는 주말 토요일 일요일 때 하루에 한 판씩 하고 땡이에요.
어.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삼판 이선이 아니니까 기회가 없다는 게 아쉬운 거고, 선수 입장에서는.
아.
장점은 보는 입장에서는 재밌죠. 왜냐면 약팀이 강팀을 한 번 이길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약간 보는 맛을 늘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삼판 이선이 더 좋아요.
<laughs> 자, 룰러와 우리 더블리프트 선수 중에 누가 더 잘 맞아요?
룰러는 옛날 사람이죠.
<laughs>
더블리프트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유, 사회생활. 자, 그리고 정언영 선수에게도 질문이 도착했습니다. 왜 스니키 선수와 이 함께 코스프레를 하지 않으셨나요? 약간 팬분들은 약간 야스오 같이 하고 나왔으면 얼마나 좋냐.
팔 킬로그램 쪘, 쪘, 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좀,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혹시 머리가 여기까지 가면?
어, 어. <gasps> 와, 진짜요?
네.
약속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런 자리가 있으면 한번 그러고 나올게요.
와, 감사합니다. 한국이 그리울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음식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디에서 먹던지 간에 한국 음식 먹으면은 온 느낌 나는 것 같고, 한인타운 가서 한국 사람들 만나면 한국에 온 느낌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음,
음.
뭐 대회 끝나고 좀 외로울 때나 그럴 때 언영이랑 이제 다른 또 한국 친구분들이랑 같이 한인타운 가서 자주 만나기도 하고,
음, 음.
음.
네, 아, 그런 게 있는 게 되게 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한국이 미국에 있을 땐 그립지 않은데 딱 그 비행기 탔을 때 딱 기대가 돼요. 아, 한국 가네 이러고. 그럼 이제 딱 내리면 이제 어 간다 이러고 이제 바로 삼겹살집 달려가거든요.
어. <laughs>
바로 한 이 인분 혼자 가서 이 인분 먹고 집 가서 그 시차 때문에 자요. 새벽 한 다섯 시에 깨요. 그리고 배달 시켜요. 뭐, 와요.
어.
그럼 이제 나 살아 있구나 이러고 이제.
<laughs> 엘씨에스에서 온 그대 일부 순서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과연 상대가 누가 될지 한번 네, 조용인 선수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승한님,
영룬? 아니 이거 반대인가? 아닌데?
문영준님, 네. 어, 지금은 일단은 네, 오른이 조금 더 유리한 고지긴 한데 약간 안쪽으로 좀 당겼습니다. 어, 한번 갖고 이제 궁굴이 돌았죠. 그리고 이거를 아, 네.
바로 힐로 회복을 했어요. 안쪽으로 다시 한번 밀고 점화 걸렸어요. 자, 미드오른의 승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담원 아카데미에서 코치하고 있는 이지율입니다.
아, 코치님이 오셨어요. 야, 이거 재밌겠는데요? 예상 한번 해주시죠, 선수님.
일단 일방적으로 좀 많이 두들겨 맞는 매치업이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아이템을 진짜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흡혈을 많이 가거든요. 이 이렇게 오.
네. 와, 이거 한 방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끝났어요.
야, 이거 끝났어요! 자, 녹화 시간, 네, 뭐 일 분 됐고요.
네.
자, <laughs> 일 분 만에 게임을 끝내셨어요.
이게 이렇게 점프 당할까 봐. <laughs>
어떤 애장품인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팀 리퀴드랑 마블이랑 같이 했던 그 유니폼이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주세요. 네.
에스케이티 옷이 제가 두 개인가 있었는데 이게 제가 입던 거예요.
진짜 레어템이에요. <laughs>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한번. 이제는 다시 엘씨에스로 돌아가야 하는 작별의 시간에 앞서서 저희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이 두 선수가 이제 우리나라 e스포츠에 있어서는 커다란 발자취를 남긴 히어로즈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이제 엘씨에스에서 뛰고 있지만 시작은 엘씨케이였던 만큼 수많은 한국 팬들이 두 선수를 응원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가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에 오른 선수들에게 수여하는 트로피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에 오른 선수들에게 트로피 수여를 마쳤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성남에서 온 조성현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들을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뻤고요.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거는 굉장히 처음인데 어, 앞으로도 이런 자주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같이 이제 해외에 있는 선수들도 굉장히 좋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또 하는 선수들과 또 해외에서도 이제 국위선양하는 선수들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 선수들을 다양하게 만날 수 있고 또 그 선수들의 생각과 어, 팬들의 소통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e-토크쇼 화이팅!
아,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파주에서 온 롤 팬이고요. <laughs> 이렇게 오게 된 계기는 저랑 같이 온 동반인 친구가 CoreJJ 선수 팬이어서 그 트위터에서 엘씨케이 그 글을 보게 됐는데 얘한테 갈 거냐 하고 물어봤는데 너가 당첨되면 갈 거다 해가지고 했는데 딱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엘씨케이 해설하시는 분들 특히 와주셨으면 좋고, 그다음에 또 다른 선수들 LCS 말고도 뭐 유럽 쪽이나 그런 쪽에 가신 선수분들도 많이 모셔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되게 뜻깊은 시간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e-토크쇼 화이팅!
경기도 부천에서 온 임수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기 한국에서 일단 뵙기 힘든 분들이라 이런 자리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고 초대 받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은퇴식을 다 못하고 은퇴하시는 선수분들도 꽤 있어가지고 은퇴를 선언하시고 이제 그런 선수들을 좀 와서 같이 이제 은퇴 소감이나 이런 거 같이 듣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e-토크쇼 화이팅!
이런 그 팬미팅 같은 걸 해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긴장도 많이 하고 설레었는데 기대한 만큼 엄청 재밌었던 것 같고 많이 즐기다 가는 것 같아요.
네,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고 오랜만에 한국 팬분들 만나니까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저를 응원해줘서 감사하시, 감사해요. 저희 팀을 응원해주시고 솔직히 엘씨에스를 보기도 너무 힘들거든요. 새벽 네, 다섯 시에 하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생방송으로 못 보기 때문에 재방송으로 보면 재미가 없거든요. 원래 그런 거 생방송이 아니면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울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 팬들한테. 그래서 꼭 미국에서 잘한 것도 있지만 월드 때나 엠에스아이 때 더 잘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꼭 다음 년에는 그렇, 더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을 내보겠습니다. 한번.
저희 경기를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이 사랑을 해주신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보고 있는데 지면 짜증나거든요. 재미없고 많이 이기고 열심히 해서 정말 잘 해보겠습니다.
e-토크쇼 화이팅!
화이팅!